어서오세요. 콩이 탐정단이에요. 틀린 그림 찾기는 두뇌 활동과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데요. 하루 1분 우리 똑똑한 뇌를 깨어볼까요? 자, 그럼 뇌운동 준비 되셨나요? 틀린 그림 잘 찾아보실 수 있죠? 문제는 5개로 틀린 그림은 3곳씩이에요. 50초 안에 찾아주세요. 와, 잘 찾으셨어요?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엄청난 실력자신데요. 이 정도면 같이 탐정단을 해야겠어요.
콩이보다 더 빠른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부끄러워요. 이번에는 조금 어려웠죠? 그래도 엄청나세요. 이번에는 조금 어려웠죠? 그래도 엄청나세요. 고생하셨어요. 이젠 완벽한 콩이 탐정단 1원이십니다. 틀렸어도 괜찮아요. 이런 습관이 여러분들의 기억력을 지켜줄 거예요. 오늘도 멋진 뇌운동 잘하셨죠? 콩이도 기운이 나네요. 좋아요와 구독은 콩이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틀린 곳을 몇 개나 찾으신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보러 갈게요. 다음에 또 와주세요.